무료하군. 이곳엔 더 이상 내 마창을 받아낼 녀석이 없다. 언제까지 이런 무의미한 싸움을 계속해야? 응?
네가 소문의 그 전투노예인가? 눈빛 하나는 기대했던 것 이상이군. 상대할 녀석이 없어 투기장에서도 처치곤란이라고 하던데. 우리와 함께 가자. 이곳을 벗어나게 해주지. 이봐, 먹지도 마시지도 않고 싸움만 한다더니 가는 귀가 먹어버린 거냐?
그렇군. 어디서 본 얼굴이다 했더니 사냥개들이었어. 제국의 사냥개들이 내게 무슨 볼일이지?
사냥개? 이 자식 지금 누구 앞에서 그딴 소리를!
평생 이곳에서 시시한 녀석들이나 상대하며 구경거리가 되고 싶은 건 아니겠지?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거지?
네 녀석에 대한 이야기는 귀가 아프도록 들었다. 투기장에서도 더 이상 내게 붙일 상대가 없어 골칫거리라고 하더군. 우릴 따라온다면 네 녀석이 원하는 대로 강한 녀석들과 실컷 상대하게 해주지. 물론 네 말대로 사람을 쫓는 사냥개 일이지만 어렵게 생각할 거 없어. 우리가 쫓는 녀석들은 생포할 필요 없이 즉살시켜도 되는 위험한 녀석들 뿐이니.
아까운 실력을 썩히고 싶지 않다면 따라와라. 투기장의 노예에게 흔치 않은 기회니까 말이야.
도망치는 것도 여기까지다!
사냥개.
손 속에 사정을 두지 마라. 본국에서 원하는 건 녀석의 목이니까. 이 높이라면 살아남긴 힘들겠군.
아니, 아직이야. 희미하지만 녀석의 기운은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어.
이봐, 멋대로 어딜 가는 거야?
시체를 발견하기 전까진 임무를 완수한 게 아니다.
내버려둬. 그래서 시체는 찾았나? 어?
이건 대체...
멈춰!
왜 그러십니까, 대장?
함부로 손대지 마라. 원더다.
원더요?
그래.
어?
하, 과거 시대에 사용됐던 일종의 마법 장치다. 기록에 따르면 전혀 다른 세계와 연결해주는 문 역할을 했다고 하지.
하지만 처음 듣는 이야기인데요.
그야 수백 년 동안 작동한 적이 없었으니까. 그런데 최근엔 알 수 없는 이유로 원더들이 불안정한 상태가 되었다. 연구자들 말로는 평범한 사람은 접촉만으로도 모든 마력을 빼앗겨 목숨이 위험할 정도라더군.
원더라, 알 수 없는 기분이 들게 하는 건축물이군. 마치 그 녀석을 처음 봤을 때처럼 피가 끓어오르는 느낌이야.
응? 무슨 문제라도 있나?
아무것도 아니다.
수색도 여기까지군.
그게 무슨...
우리가 지금 밟고 있는 땅이 어딘지 생각해라. 본국의 기사들이 공국의 영토에 넘어온 사실이 밝혀졌다간 자칫 국가 간의 분쟁 정도로 끝나지 않을 수도 있다. 모두 주목! 본국으로 철수한다!
이 기운은 틀림없어. 그 녀석이다.
이봐, 멋대로 어딜 가는 거야? 천한 노예 자식이!
무슨 일이지?
녀석이 살아있다.
쫓을까요?
목줄 풀린 사냥개를 막을 수는 없지. 사냥을 마치면 돌아올 거다. 서둘러라! 날이 밝기 전에 공국의 영토를 빠져나간다!